22절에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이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마음에 드는 사람, 마음에 합한 사람, 마음에 맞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실 같이 사는 부부간에도 마음이 안 맞을 때가 있는데 마음에 맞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그렇게 많지 않겠죠. 많았으면 오늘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겠죠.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많지 않은데 다윗은 마음에 들었다. 그런데 성경에 많은 선지자들이 있는데 마음에 들었다고 하는 분은 다윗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윗은 하나님께 어떻게 했길래 마음에 들었을까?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셨는데 그 다윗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길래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을까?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원수 블레셋 장수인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게 될 때도 다윗은 여기에 나가면서 이 할례받지 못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는 창과 칼을 가지지 않고 겨우 물맷돌 5개를 가지고 나가면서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그 군대의 장수인 골리앗을 쳐 죽였습니다. 그는 말했어요. 그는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하면서 질주해서 골리앗을 치게 되는데, 자, 사무엘상 17장을 봅니다. 사무엘상 17장. 사무엘상 17장에 <clears throat> 26절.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모욕하는 그것을 가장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습니다. 또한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손상되는 것을 가장 싫어하고 그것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곧 의분입니다. 또한 공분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된다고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그의 이름을 위해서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것은 죄 없다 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혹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께서 내게 힘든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도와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찾는 자를 만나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문에 문제는 하나님 나를 도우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분의 도움을 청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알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거나 하나님 이름을 멸시하는 그러한 자가 돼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슨 일을 만나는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다윗처럼 환난을 많이 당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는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요 함을 통해서 사울 왕의 시기 질투를 받아서 무려 10년 동안 군대들의 그 공격을 받고 그는 피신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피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피하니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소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자, 시편 16편 1절을 보면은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주님만이 지켜주실 분이라는 것을 확신했다는 거예요. 또 시편 27편 10절에 보게 되면은 내 부모는 나를 버렸을지라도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라. 예, 부모는 나를 낳아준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고 영접해 주실 것이다. 맞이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졌다는 건 엄청난 믿음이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에 맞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자, 시편 146편 3절로 6절을 봅니다. 시편 146편 3절로 6절 말씀 합독해 올리겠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할렐루야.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복을 받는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신뢰하라. 그분께 맡겨드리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을 봅니다. 시편 2편 12절 22절, 시편 12편, 시편 자, 시편 2편 12절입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그분께 피한다는 것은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시편 56편도 봅니다.
시편 56편 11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아멘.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십니다. 이와 같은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시편 124편 8절. 124편 8절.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 여호와 이름에 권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으로 주님은 일하십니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 곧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그분에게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믿음에 보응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주님을 믿는 자, 오직 주님을 진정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래서 그의 도움을 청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충성심이 있는 자를 하나님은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십니다. 다윗은 베들레헴 사람으로서 이새의 막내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는 양치는 자였을 때 그 양 한 마리를 빼앗기지 아니하고 지켜냈습니다. 맹수들과 싸워서 이겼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자기에게 주어진 그 직분, 임무에 대해서는 철저했다는 거예요. 생명 바쳐서 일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음에 합한 자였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설 때도 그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맹수들 앞에서도 이겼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사무엘상 17장 34절로 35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의 아버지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할렐루야.
이 엄청난 용맹스러움이죠. 그 양 한 마리쯤이야 맹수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그 입에서 물고 가는 그 입에서 그 양을 째서내고, 그리고 자기를 해하려고 할 때는 그걸 붙잡고 싸워서 이겼다고 그랬어요. 그걸 죽였다고 그랬습니다. 이거는 보통 사람이 아니죠. 네, 특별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맡은 일에 충성한 자를 기뻐하시고 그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clears throat> 주님은 친히 말씀하시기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일에 불의한 자는 큰 일에도 불의하다고 그랬습니다. 말씀을 찾아봅니다. 고린도전서 누가복음에 있네. 누가복음 16장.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아멘. 그래서 작은 일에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 큰 일에도 순종을 하지, 작은 것에 순종할 줄 모르고 그까짓 것 하게 되면은 큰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순종의 훈련, 그것이 경건의 훈련인 것입니다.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믿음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4장 2절, 우리가 임직자들을 안수할 때마다 늘 사용하는 말씀이 있죠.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 그 말씀에는 뭐라고 했는가? 그 맡은 자들에게 바랄 것은 충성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떠한 자이든지 직분을 주었으면 그 직분에 충성되기를 원하지 아무렇게나 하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애들에도 무슨 일을 시키면 그 애가 그 일을 잘 할 때 그를 착하다 칭찬을 할 수 있지만은 하라는 것을 제대로 하지 않고 말썽을 부리면 착하다 할 수가 없죠. 그같이 하나님께서도 작은 것에 충성된 자를 지극히 충성했다라고 하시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마지막 내 큰 잔치에 참여하라고 하십니다. 이처럼 변함없으신 주님 앞에 오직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다 잘한 것 아니죠. 그도 큰 실수를 했죠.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잘못이 있을 때는 반드시 즉각적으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고치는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정직한 자, 진실한 자, 솔직한 자, 성실한 자, 그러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면 다윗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위대한 인물로서 인정을 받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귀하게 쓰임받는 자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늘 말씀을 읽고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뜻에 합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을 상고했습니다. 우리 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자가 되고 또한 무슨 일을 만나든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며 맡은 일에는 죽도록 충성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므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천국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